반갑습니다. 수학의 정석 차현우입니다. 자, 이제 새로운 단원을 들어갈 겁니다. 진짜 미분이야, 진짜 미분. 과목이 미적분인데 일 강부터 사 강까지 공부함, 일 단원부터 사 단원까지 공부하면서 언제 미분이 나올까, 언제 적분이 나올까 아마 걱정했을 텐데 이제 나옵니다. 이제 어, 사 단원에서 함수의 극한과 연속 부분이 이제 마무리가 됐고, 이 오 단원부터는 직접적으로 미분을 하는 방법을 배우는데, 우리가 이제 고이, 우리 수학 일 공부를 할 때 실제로 미분 방법을 배웠죠. 어, 근데 그 미분법은 전부 다 다항함수 형태의 미분만 배웠습니다. 근데 고등과정에 다른 함수가 다항함수만 있는 게 아니야. 지수로그 삼각함수, 초월함수도 있고, 이것들이 뭐 각종 합성이 돼 있고 절대값이 있고 이런 함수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모두 다 미분하고자 하는 게 일차적인 목표고요. 이제 그걸 이용해서 여러 가지 활용 문제들, 여러 가지 수학적 의미들을 파헤치면서 그 다음 단계를 쭉쭉쭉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 함수의 미분편을 지금부터 공부를 하는데, 어, 전체를 보고 부분을 봤으면 좋겠어요. 전체를 보고 부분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오 단원, 육 단원에서 뭘 배우느냐, 이런 걸 배워요. 제일 처음에. 오에서 육 단원은요, 말 그대로 미분하는 연산을 배웁니다. 연산을. 자, 오 단원은 여러 가지 미분법을 배웁니다. 함수의 미분이라 적혀 있는데, 뭐 분수 형태가 있을 때, 루트가 있을 때, 뭐 이런 형태로 이제 뭐 합성함수가 돼 있을 때, 매개변수 돼 있을 때, 음함수가 돼 있을 때, 이때 이제 미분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고요. 육 단원은 초월함수의 미분 공식들이 있어요. 뭐 사인 미분, 코사인 미분, 지수함수 미분, 로그함수 미분, 뭐 무슨 미분, 무슨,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함수의 도함수를 배우는 거야. 그러니까 함수 중에서 구체적인 함수들의 미분. 요거는 미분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야. 그래서 어쨌든 뭐 이거 사실 구분하는 게 큰 실익은 없습니다만, 오 단원은 미분하는 방법, 고기 잡는 방법, 육 단원은 그때 그 고기 중에서 무슨 고기, 지수고기냐, 로그고기냐, 삼각함수고기냐, 이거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는 게 육 단원이고요. 어쨌든 오, 육 단원을 배우고 나면은, 오, 육 단원을 배우고 나면은 미분을 했을 때 어떤 식의 결과가 나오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미분을 했을 때 오, 육 단원이 끝나고 나면은 미분을 했을 때 답이 뭐가 되는지 어, 연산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일차적인 목표인데, 우선은 여러분 선배들 선생님이 강의를 해보면은 미분하는 방법을 몰라서 미분을 어려워하거나 미분하는 방법 때문에 수학이 싫어지거나 그런 경우는 거의 못 봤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면 워밍업이야, 워밍업. 쌤이 본 강의도 굉장히 오, 육 단원 좀 스피디하게 진행을 할 겁니다. 왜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싹 다 연산이에요. 활용 문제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예, 무슨 말 알겠습니까? 아, 이거 오, 육 단원이고, 이제 칠 단원부터 쭉 끝까지가 이제 활용이 시작이 돼요. 활용이.
여러분 수투를 공부하면 알겠지만 도함수의 활용 파트가 정말 핵심이야, 핵심. 도함수의 활용, 미분의 활용이 이제 뭐 그냥 거의 승부처입니다. 승부처. 미분의 활용, 도함수의 활용. 그래서 이제 이 부분도 중요한데 이것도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칠 단원은 뭐 접선이 등장하고 뭐 팔 단원은 뭐가 등장하고 나중에 그래프 등장하고 뭐 극대극소, 방정식, 부등식 이러면서 이제 이게 디테일한 내용이 쫙 들어가는데 어 사실상 이 실력 정석, 뭐 기본 정석, 뭐 시중 교과서, 수능 기출문제 이런 거 가릴 것 없이 미분의 단원에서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바로 이 활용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들을 해결하기 위한 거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앞에 일 단원부터 사 단원까지 전부 다 미분을 위한 사전 작업들이야. 그리고 이 오, 육 단원 역시 미분하는 계산일 뿐이야. 진짜로는 요 칠 단원부터 뭐 십 몇 단원까지 있는 내용들 여러분들이 하기 위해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전체가 보입니까? 그리고 이제 이게 전부 끝나고 나서는 네, 적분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지요. 이 적분은 이제 진짜 그 적분인 거야. 미분을 거꾸로 하는 과정. 근데 이제 수, 여기 미적분의 적분과 수투의 적분이 좀 달라요. 근데 이거는 이제 나중에 이야기하도록 하고 일단은 네, 긴 여행이 될 겁니다. 그 중에서 오, 육 단원은 스피디하게, 오, 육 단원의 미분의 연산 중에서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있고 그냥 쓱 읽고 넘어가도 되는 게 있습니다. 선생님이 구분해서 이야기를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오, 육 단원 미분 연산 중에서 수학 이에 나왔던 내용하고 비슷한 내용들이 있는데 그거는 선생님이 증명을 하거나 디테일하게 하진 않고 정리만 쭉쭉쭉쭉 하고 넘어간다는 점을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하겠습니다. 수투 내용이에요. 제일 처음에는. 평균 변화율이 뭔지는 알고 있습니까? 예, 어떤 곡선이 있는데 어떤 곡선이 있는데 한 점 A, 에프에이, 이 함수가 y는 에프엑스입니다. 네. 또 한 점 B, 여기가 에프비입니다. 그러면 이 곡선상의 두 점을 연결한 요 직선의 기울기, 이게 바로 평균 변화율입니다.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 그래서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게 두 곡선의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 자, 근데 그때 이제 뭘 생각하느냐? 이거하고 비교해서 순간 변화율이 있어요. 순간 변화율. 그러니까 이건 사실 쉽게 말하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는 이제 기하학적 의미인 거고요. 평균 변화율의 의미는 x값 증가량분의 y값 증가량 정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하고 비교를 해서 순간 변화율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요. 이 순간 변화율이 이제 우리가 말하는 미분의 정의입니다. 미분 계수의 정의입니다. 순간 변화율하고 똑같, 뭐 x는 a에서의 순간 변화율 또는 x는 a에서의 미분 계수 뭐 이게 다 같은 말인데 그건 뭐냐면은 아 이때 limit B가 A를 향해서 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게 순간 변화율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이 점 고정해놓고 이 점을 계속 움직이는 이렇게. 그럼 이때 이 직선이 계속 바뀌겠죠, 이렇게. 그랬을 때 이 둘이 한없이 가까워져 갔을 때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이걸 우리가 순간 변화율이라고 부르고요. 그때 이 순간 변화율의 기하학적 의미가 우리가 이제 접선의 기울기라는 용어로 이야기를 합니다. 셋 다 같은 말입니다. X는 A에서 순간 변화율, X는 A에서의 기, 어, 미분계수, X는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다 똑같은 말입니다. 아니, 다 수투에서 했던 내용들이죠. 여기까지 되겠습니까? 어, 이런 내용들, 이런 내용들. 뭐냐, 가볍게 읽어보세요. 수투 내용이니까. 이걸 이제 방금 쌤 했던 것처럼 A하고 B라고 넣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A보다 델타 X만큼 더 같다고 해서 A 플러스 델타 X라고 놓기도 합니다. 어쨌든 X값 증가량은 델타 X, Y값 증가량은 델타 Y라고 해도 되고 또는 F의 A 더하기 델타 X 빼기 에프에이라고 써도 되고 보통 이제 극한 기호를 붙일 때 델타는 좀 보기 싫으니까 H라는 기호를 쓰기도 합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자, 그리고 평균 변화의 기하학적 의미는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뭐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순간 변화는 뭡니까? 거기다 그냥 limit를 붙이는 거야. 이 둘의 차가 한없이 가까워졌을 때, 여, 델타 X가 영에 가까워지게 되면은 아주 가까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죠. 이거를 우리는 미분계수라고 부릅니다. 미분계수는 일반적으로 F'A라고 제일 많이 사용하고요. 또는 Y'에 X는 A라고 쓰는데 Y'라고만 쓰면 보통 이거는 좀 이따가 배우는 도함수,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입니다. 그리고 뭐 dy dx라고 쓰면서 여기다 x는 A, 뭐 같은 말입니다. 보통 제일 많이 쓰는 게 F'A라고 쓰고요. 미분계수의 기하학적 의미는 바로 특정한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됩니다. 어, 방금 말을 쌤이 스쳐 지나가면서 했는데 여러분들 미분계수와 수투를 했으니까 도함수가 있는데 이 둘의 차이가 뭡니까? 미분계수와 도함수. 비교해보세요. 수투 잘 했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어, 놓친 학생들은 지금부터 잘 따라오면 돼. 미분계수는 뭐냐? 특정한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이에요. 도함수는 뭐냐? 임의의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도함수는 함수야, 함수. 함수, 함수. 그러니까 이 식은요, x에 관한 식이야, 식. 말 그대로 함수야, 함수. 근데 미분계수는 뭐냐면 특정한 값에서 에프 프라임 일, 에프 프라임 삼, 에프 프라임 A 특정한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이야. 그래서 이거는요, 그냥 답이 숫자입니다. 숫자, 실수. 그러니까 미분계수는 삼, 미분계수는 십 이런 식으로 숫자입니다. 숫자. 이 두 차이 알겠습니까? 근데 도함수는 에프 프라임 x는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일 이런 느낌인 거지. 어, 물론 이런 방법입니다. 쌤, 미분계수는요, 도함수의 하위 개념 아닙니까? 왜냐면 에프 프라임 x를 구한 다음에 x에다 a 대입하면 얘를 구할 수 있으니까. 뭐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예, 어쨌든 둘은 이런 거지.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은 함수 에프엑스와 에프 일, 이거는 함수 값이잖아. 이거는 그냥 함수잖아. 이 둘은 같지가 않지요. 이거는 x에 관한 식이고요. 이거는 함수 값이니까 답이 숫자인 겁니다. 이게 미분계수, 이게 도함수하고 유사한 느낌으로 생각하면 되겠어요. 이해되겠니? 자, 그리고 그때 dy dx를 일반적으로 우리는 에프 프라임 x라고 쓰기도 하고 y prime이라고 쓰기도 합니다. 이게 이제 보통 도함수를 나타내는 표현이고요. 이 중에서 특정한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 에프 프라임 a라고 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쓰기도 하고, 또는 y prime이라고 쓰면서 x는 a라고 쓰기도 하고, 또는 dy dx라고 쓰고 거기다가 x는 a라고 쓰기도 하고, 전부 다 같은 개념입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어, 이런 정도. 네. 그래서 방금 도함수 설명을 다 했어요. 다 수투에 나왔던 내용이야. 어떤 구간에서 미분가능함수에서 limit 델타 x 또는 이걸 h라고 씁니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더하기 h 빼기 에프엑스가 미분계수의 정의입니다. 순간 변화율입니다. 단 여기가 a가 아니라 x가 들어가는 거죠. 임의의 점이니까. 어. 뭐 정의 생각할까요? f prime a 정의가 뭐라고? 어. limit 델타 x 쓰면 보통 h라고 쓰거든요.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a 더하기 h 마이너스 fa, 이게 바로 미분계수 정의야. 도함수는요, f prime x는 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도함수. 이 차이 좀 알겠어요? 그럼 이제 이런 걸 지금부터 할 거야. 로그 함수를 미분하고 싶어. 그러면 이 식에다가 에프엑스에다가 로그 함수 집어넣으면 되는 겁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네. 자, 뭐 나머지 내용들은 나머지 내용들은 어, 뭐 이제 수투했던 내용들이니까 가볍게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도함수라고 하고 y prime, f prime x, dy, dx. 요건 이제 어, 사실 미분계수는 도함수는 이 d dx가 한 세트입니다. d dx가 한 세트야. 그래서 여기다가 y를 쓰면은 아, y를 x로 미분하세요 이런 뜻입니다. 이걸 dy dx라고 쓰는 거지 dx 분의 dy는 아니에요. 이 d dx가 한 세트입니다. d dx 읽을 때 d dx의 y. 그 다음에 dfx 뭐 dx 이 말은 fx를 x로 미분하세요. 근데 이것도 또 d dx에 이렇게 fx 이렇게 써도 됩니다. 보통 이제 여기 들어가는 여기에 문자가 좀 양이 많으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빼고요. 이것처럼 적으면은 보통 이렇게 오른쪽으로 빼지 않고 이렇게 하나로 한 덩어리로 씁니다. 아, 이거 이것이 일반적으로 쓰는 표현들이죠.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